청년농부 팔 년 차인 서른 살 안세근 씨는 벼와 사과 농사로 시작해 축산업과 조사료 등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. 한우 사육을 위해 축산학과에서 주경야독한 안 씨는 최근 카페와 사과 체험장을 추진하는 등 젊은 감각과 아이디어로 끊임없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안 씨는 기술 지도와 초기 투자 보조 등 농업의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 있어 농업이야말로 청년들이 도전할 만한 분야라고 말합니다.
일 년 내내 이제 돈벌이가 될 수 있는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하게 됐는데 일 차 농업만도 아니고 판매, 가공, 유통까지 같이 하면.
경상북도는 지방소멸과 일자리 창출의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내년부터 월급 받는 청년농부 사업을 전국 최초로 시작합니다. 청년농부는 농가에 고용돼 기술과 경험을 전수받고 이 년 동안 이백만 원씩 월급을 받는데 바로 창농하면 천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습니다.
월급 받는 청년 농부제를 하게 되면은 농업을 살릴 수 있고 청년이 와서 그다음에 마을을 살리고 지역을 살릴 수 있는, 그래서 지역이 활력화되는 그런 효과가.
월급 받는 청년농부가 활성화되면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위기를 맞은 농업을 블루오션으로 만들고 지방소멸 극복의 해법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TBC 이지원입니다.